평생 운동해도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이때까지 치매는 예방할 수 없는 불치병이거나 오로지 유전적인 운명에만 좌우된다고 잘못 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90세에도 20대 청춘의 기억력을 유지하는 이른바 슈퍼에이저들의 뇌를 연구한 결과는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고 있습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 연구팀이 25년간 추적 관찰한 데이터에 따르면 슈퍼에이저들의 뇌는 일반적인 노인들과 달리 사고와 감정을 조절하는 앞대상피질의 두께가 중장년층 수준으로 두껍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들의 뇌조직 검사 결과 알츠하이머 원인 물질인 타우 단백질 축적량이 일반 노인 대비 3배 이상 적었으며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영역의 신경세포 밀도 또한 40%나 높게 측정되었다고 연구팀은 보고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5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사회적 활동이 가장 활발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능력 저하 속도가 무려 70%나 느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러시대학교와 하버드 의대가 공동으로 개발한 마인드 식단을 철저히 지킨 사람들은 치매 위험이 최대 53%까지 감소했으며 뇌의 인지적 나이가 7.5년이나 젊어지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의학학술지 란셋위원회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교육 수준과 청력 관리, 그리고 신체 활동 등 14가지 생활 습관만 교정해도 전체 치매 사례의 약 45%를 예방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150분 이상 빠르게 걷기나 수영을 한 중년층의 경우 10년 후 치매 발병률이 운동하지 않은 그룹보다 무려 40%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 연구진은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 뇌의 독성 물질 제거 효율을 60% 이상 떨어뜨려 치매 위험을 2배 이상 높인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연구 결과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치매 예방의 핵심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교류하며 공감하고 대화하는 과정이 뇌세포 사이의 시냅스를 강화하고 신경 가소성을 촉진하여 뇌 건강 유지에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고 밝혀졌습니다. 일주일에 3회 이상 친구나 가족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눈 사람들의 경우 뇌의 전두엽 활성도가 평균 28% 높았으며 외로움을 느끼는 시간이 적을수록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아져 뇌염증 억제에 도움이 된다고 연구진은 설명했습니다. 둘째, 뇌를 살리는 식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시금치나 케일 같은 잎채소와 베리류 과일을 매일 섭취하고 정제된 설탕과 붉은 고기를 멀리하는 습관이 뇌 혈류량을 개선하고 신경염증을 30% 이상 억제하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특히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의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보호하여 정보 전달 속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셋째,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매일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은 뇌 유래 신경영양인자인 BDNF 분비를 촉진하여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의 부피 감소를 막는데 효과적이라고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빠르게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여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된다고 합니다. 넷째, 질 좋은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뇌의 노폐물 청소 시스템인 글림파틱 시스템이 활발하게 작동하여 치매 유발 물질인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 같은 독소를 제거하므로 하루 7시간 이상의 규칙적인 수면은 뇌세포 보호에 필수적입니다. 다섯째, 뇌에 새로운 자극을 지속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새로운 외국어를 배우거나 평소 가보지 않은 길로 산책하며 뇌에 신선한 도전을 주는 사소한 변화가 당신의 뇌 나이를 20년 되돌리는 가장 강력하고 과학적인 스위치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맑은 정신으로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서는 오늘부터 당장 식탁에 녹색 채소를 올리고 오랜만에 지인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 대화를 나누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내 뇌를 파괴하는 잘못된 습관을 내려놓고 입증된 비결들을 하나씩 행동으로 옮겨보시길 바랍니다. 뇌의 놀라운 회복 탄력성을 믿고 과학적인 근거에 기반한 습관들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증상 개선 및 인지 수치 정상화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소중한 기억의 골든타임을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포리셋이었습니다. 당신이 알고 있던 건강상식, 인포리셋이 바로 잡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